근데 그 아이를 가만 내비둬. 태어난 아기를 늑대 소굴에 갖다 주면 제가 늑대같이 길고 하는 거 보셨죠? 그 아이는 영원히 말을 못 배워요. 그리고 사람같이 걷지도 못해. 무슨 모습으로 가는 거야? 되어가는 꼴. 뭐가 되어가는 꼴이에요? 짐승이 되어가는 꼴이죠. 짐승이 한자말로 뭐야? 수 아니에요, 수. 이 금수만도 못한 놈 그러잖아요. 그때 금은 집안의 가축, 수는 야외에 있는 가축이에요, 야생에. 그래서 짐승같이 돼가는 걸 수성이라고 그래. 이건 물수자가 아니고 짐승 숫자인 거 아시죠? 가서 확인해 보세요. 보육이란 보자 이렇게 쓰죠? 이게 무슨 보예요? 보호할 보죠? 뭐로부터 보호하는 거예요? 다시, 보육이 무엇으로부터 아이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기준으로 지금까지 아이를 모셔왔냐 말이에요? 보육원하고 유치원하고 합쳐서 뭐 무슨 학교가 바뀌니 뭐니 싸움이 그냥 온통 난리야. 근데 정작 갖춰야 될 거는 버리고 밖으로 싸움만 정신없이 하고 있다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보육교사로 계시는데 이 학부모, 이 아이들을 정확한 사람의 길로 모시겠다라고 하는 개념과 학습 능력이 갖춰져 있다. 유치원 선생님 게임이 안 돼요. 여러분 몇 살까지 아이를 모실 수 있어요? 지금 보육원에서. 칠 세까지 하잖아요. 칠 세 뒤에 학교 가잖아. 뭐가 경쟁이 되나? 보육은 보호할 보자예요. 근데 무엇으로부터 보호하냐? 여기에 애를 가만 내비두면 어디로 가? 수성으로 가요. 짐승의 세계로 가. 짐승의 세계로 가는 아이를 이것으로부터 보호할 보자예요. 그래서 기른다요, 보육. 알고 계셨어요? 대한민국 어디 가서 얘기를 하봐도 아는 분이 안 계셔요. 여러분 그 아이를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에 첫 번째 만나는 사회인이에요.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먼저 아셔야지. 알고 계시면서 오 년, 육 년 생활해 보세요. 저절로 나한테 경쟁력, 생존력, 힘이 생겨. 다른 데 가달래도 못 가. 그 아이가 서른 살 돼가지고 선생님 찾아오지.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인성이 사회에 나와서 이렇게 쓰일지 몰랐어요. 쌍수를 들고 찬양합니다. 여러분 백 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예요.